돼요. 근데 그거를 막기 위해서 지금 사 년째 지금 하고 지키고 있는 거예요. 예, 이게. 그래서 내가 잠깐만 보세요. 여기 이제 이분이 사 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응원하려고 왔어요. 아, 그래. 그냥 무시해야 돼. <laughs> 그래, 그래. 난 또 요 일정을 맞춰볼게. 나 사진을 왜 못 찍었지? 아, 찍었지. 자, 그러면 이렇게. 사 년 됐고, 지금 같이 하는 동지들은 몇이나 됩니까?
거의 한 열 명 정도.
열 명이, 예. 지금 저 안에도 한 명 있나요?
예.
어, 한 열 명이 이제 돌아가면서 저 하루 이십사 시간 한다는 말을 들었는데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돌아가면서 이십사 시간.
돌아가면서
혼자는 못하고.
돌아가면서 이십사 시간이라는 거는 이제 밤, 밤도 밤새워서 하고, 어, 이렇게 하게 된 동기가 뭘까요?
예. 예, 애국심 하나 한 거예요.
근데 왜 굳이 대사관 앞에서 했어요?
그 좌파애들이 옛날부터 여, 여기서 피켓 시위를 했어요. 미군 물러가라고. 그때, 그때 초, 초창기 때는 내가 알기로, 그 미, 우리 민족끼리라는 그 단체, 좌파단체가,
진일이, 진일이 왔나? 안 왔나 아직? 잠깐만. 어, 안 왔어? 안 보여?
예, 안 보입니다.
어, 아, 아니, 미안합니다. 계속, 예.
아, 우리 민족끼리라는 그 좌파단체가 옛날부터 여기, 여기, 여기에, 여기에 일 인 시위를 했어요. 이거 피켓 들고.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제 나중에 이제 접수를 했죠. 접수를 해가지고.
맨 처음에는 여기 우리 민족끼리가 있었네요.
예, 예, 우리 민족끼리라는.
요새 대진연이라고 하는 그게 아니고,
그렇죠.
음, 잠깐만요.
초창기 때는 우리 민족끼리라는 그 단체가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처음에는
예.
우리 민족이, 지금은 대진연이 한다면서요.
예.
그 대진연이 한 지는 얼마가 됐어요?
제가 알기로 한 오 년 정도 됐을 거예요, 아마.
맨 처음에 시작은 우리 민족끼리가 했고, 그 다음에 이어서 대진연이 했다.
예, 그렇죠. 예.
어.
그리고 이 단체가 혹시 이름이 있습니까? 지금 여기 일 인 시위하는
이거는 이제 자유연대, 자유연대, 예, 그 미 대사관 지킴이 시민연대, 또 순국결사대, 세 개 단체가.
자유연대. 아, 자유연대.
네네. 여기는 우리 또 아손스타일 우리 대표님.
열고.
내가 음, 옛날 그 복장이 참 좋았는데, 아, 저도.
더워서 못 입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채널이 폭파가 돼가지고, 아, 영상에
네. 아닌데,
뒤에서 제가 메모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시작, 시작인데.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중정한 것 같은데.
이천십육
이십 년.
천팔백오십 날이 오늘이 천팔백칠십.
천팔백칠십일 번째. 뭐 이제 좀 힘들 때는 안에서 좀 쉬시기도 하고, 뭐 마실 거 같은 건 있나요? 대개 얼마 만에 한 번씩 교대를 해요? 아니, 하루 종일 지나는 거 아니에요?
아침에 나와가지고
매일. 밤에 매일 아침 여섯 시. 아침에는 몇 시에 나옵니까? 밤에는 몇 시에? 밤에는 못 살아있어요. 밤에는 낮에 한 매일 가면서.
이거 요것만 갖다 대면 요것만.
삼천일, 삼천 지금 몇, 몇, 저희들이 주로 하는 게 반미 반일. 그러니까 저희들이 일본 대사관 앞도 가서 이제 저렇게 반일 활동하고 이 반미 활동하고 두 개가 좌파들의 하던 기본 투쟁, 이념 투, 정치 이념 투쟁이죠.
그러니.
계속 있어야 돼요.
어, 저 대진연이 나온 지는 얼마부터, 얼마나 됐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지금 한 삼천이백 일 될 거예요. 지금 저기 가면 날, 날짜를 써놨습니다.
대진연이, 대진연이,
예. 또 저기 이제 저희들은 복합되어 있습니다. 대진연, 그다음 이제 민중민주당, 옛날 이제 코리아 연대 이름을 수시로 바뀌니까.
음,
그런데 저런 민간 활동을 하다가 저희들이 당을 정당 민중민주당이라는 당을 만들어서 반미 활동과 미군 철거 활동이 정당 활동이에요.
음, 음,
그러고 뭐 그 선거철만 되면 이제 방송차 갖고 주한미군 물러나로 이걸 뺑뺑 돌아요.
음. 지금도 보고 있나요?
그러니 지금도 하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고, 매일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미국 대사 앞에 딱 가서 몇 놈씩 이 북한 소년단과 똑같은 행동을 합니다.
지금도 보고 있어요?
또 저 건너편에는 한 여덟 명씩 줄 서서 또 아, 구호 외치고 이 노동당에 또 보고하는 것처럼 그런 일을 해도 경찰이 타치도 뭐 안 해요. 그래서 한 저 작년 시월인가 어 경찰이 안보과에서 민중민주당 저들 사무실을 압수수색을 했어요. 뭐 그러고 난 뒤에도 뭐 결과 한 개도 안 나타나요. 그러니까 저기는 뒤에 강력한 이념, 정치 이념 조직이 배후에 있고 그 뒤에서 저 좌파의 모든 게 저기 다 에너지를 실어줘요. 주력인 쟤들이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중반 애들이.
대진연. 지금 대진연이라고 그러더라고.
민중민주당, 대진연 다 복합적이에요.
예. 음.
근데 쟤들이 좌파의 모든 집회에 제일 전위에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지난번에 이제 그 우리 그 어, 탄핵 반대 집회할 때 대학에서 할 때 우리가 내가 간, 가서 하는데 저놈들이 와서 옆에서 막 떠들더라고.
예. 그거는 대진연이고, 예. 그 전 대학의 그 시국선언 방해를 대진연이 가서 다 했는 거예요.
저놈들이. 그러니까.
예.
그래서 내가 그놈들에게 좀 내려가 내려가서 만나보려고 그랬더니 또 내가 내려가는 순간 또 없어 버렸어.
그리고 저 배우는 여기 이제 여기 갖고 있는데 반미 활동하는 자들을 보면은 그 진짜 고정 간첩들, 옛날에 그 전향하지 않은 비전향 어, 장기수들, 이런 자들이 어, 그 가끔씩 가다가 모여가 집회도 하고, 하여튼 어느 날부로 대한민국은 이제 이념 해방이 되고 난 뒤에 이 광장의 바닥은 그들이 다 지금 지배를 하고 있는
음. 비전향 장기수로 확인된 친구들이 온 일이 있습니까?
이 광장에
음. 큰일이야. 요새 저 반국가 세력과의 싸움을 전쟁을 하고 있는데, 예.
그, 그래도 이 공간에 대통령 나가겠다는 분 중에 유일하게 오신 분이 황교안 후보, 후보님.
아, 그건 뭐 대통령하고 아무 관계 없고 나라를 지켜야 되는 거니까. 내보다 먼저 하셨잖아요.
아, 그거는 뭐 그렇지만 제가 막 낮은 자고, 그래서 높으신 분 중에 이곳에 오신 분이 그래도 진짜 유, 유일한 분이.
무슨 말씀? 우리 여기 한번 사진 한번 찍을까요?
사진 한번 찍.
어, 여기 예, 안녕하세요.
어, 왔어? 예. 일단은 그 요, 아, 아, 안에 한번 들어 일일 순간 근무하는 지금 안에 들어가 사진 하나 찍으시.
우선 여기 좀 어, 아, 그래.
일단 아니 아니 총리님이 들어가시는 밖을 보면서
내가 들어갈까요? 먼저 들어가시겠어요? 음, 오케이.
황교안 후보님께서 자, 우리 전봇대 피켓을 직접 들어가십니다.
근무를 이제
와, 역사적인 일이에요.
아, 예. 고렇, 그렇게도 이제 주로 근무를 쓰고.
음. 아, 좀 들어오세요. 아니, 왜 혼자 있어?
자, 혼자
아, 혼자 있는 거 아무 의미 없어. 어디 갔어요?
아니 아니 이렇게 근무서는 이런 것도 하나 찍고.
예.
어, 아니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들어오세요.
자,
자, 송 선생님.
들어오시라고.
그 다음에 우리 송화재.
내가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
아, 이분은 아침 일곱 시 반에 오셔갖고 저녁 여섯 시 반에 동안 everyday 몇 년, 거의 사 년을 일하고 있습니다. 진짜 애국자입니다.
자, 손 한번 잡읍시다.
아, 하여튼 그래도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 중에 아, 이렇게 또 총리를 지낸 분 중에 장관을 지낸 분 중에 이곳에 들어가신 유일한 분이 황교안 지금 후보, 후보님이십니다.
저를 보세요. 무슨 말씀?
황교안
그 자유연대 우리 이범 또 대표님이십니다.
오늘은 몇 시에 나왔어요?
일곱 시 아침에.
일곱 시 반에 몇 시 아침마다 식사하고 바로 나오시는 모양이다.
예, 예, 예.
식사하고. 점심은 어떻게 해요?
여기서 이제 먹습니다.
여기서 저녁은 가서 드시고.
예,
참 쉽지 않은 일이야. 너무 힘든 일을 알고 있어. 어, 지금 혹시 에, 우리 시민들이나 또 저나 여기에 도움을 준다 그러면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요?
예. 참여가,
참여가 가장 중요하다.
예, 참여가 가장 중요하죠.
어. 또 뭐 다른 게 있다면 뭐가 필요할까요? 어차피 그 이런 시, 일 인 시위니까 뭐,
예, 다른 건 우리가 뭐 이제 뭐 정신적으로 버텨나가 나가, 나가면 되는 거니까 뭐 그런 건
음, 여기 일 인 시위를 하는 이유는 뭐죠?
오로지 애국심 하나 가지고.
예, 그 여러 명이 같이 하지 않고 혼자 하는 이유는 뭐죠?
아, 원래 여긴 이 혼자,
대사관 앞이기 때문에 집회가 안 되죠.
예, 그렇죠.
대사관 앞이어서 집회가 안 되니까 일 인 시위를 좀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대사관 뭐 앞이나 마찬가지죠.
예, 예,
바로 옆이니까. 그래서 하는 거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뭐 바라는 것들은 뭐 혹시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이 참여해 주는 것이 제일 큰 소망이네요.
예, 예.
지금 연세는 어떻게 되셨어요?
아, 육십 대 육십 조금 넘었습니다.
그러면 육십이 세?
예, 그 정도 됐습니다. 예.
음, 건강을 잘 지키면서 하세요.
예, 당연히.
하는 것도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니까 건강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자, 화이팅! 그냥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앞에 나가서 한번 사진 찍어야 되겠다. 아까 못 찍었지.
이제 오셨으니까 저 초소도 안에 한번 들어가 가셔갖고, 예.
자, 자, 누가 사진. 저기 이분들이, 자, 우리 이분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예. 저 미군 철수하라고, 미군 철수 운동을 하던 좌파들이 여기서 자리를 잡았었어요. 근데 이분들이 그 사람 축출하고 쫓아내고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 한미동맹을 지키고 있는 거죠. 귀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왔어요. 음. 예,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세요. 그럼 전 저쪽으로 갈게요. 저쪽으로 가서 인사.
미국인하고 사진 한번 촬영하.
그래, 그래. 이거 갈까요? 이걸로 할까? 자, 사진 부탁해요.
오케이.
오, 피켓. 그러면 이왕이면 그 큰 피켓을 줘보세요.
이게 이건 선거법 위반이라서.
아, 그래?
아, 네네네.
아, 그렇구나. <laughs> 자, 화이팅.
저희 저희 민규나.
아, 누구?
아, 예, 예.
어, 어서 오세요.
반, 반대로 반대로 반, 반대로.
세븐.
아, 예, 그래 안 찍고 아무 찍고 또 반대로 찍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Seven 황교안.
오케이.
오, that's right. <laughs>
Seven 황교안.
화이팅! 한 번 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Seven 황교안.
파이팅.
와, 와,
One more time.
One more time.
감사.
One more time.
Seven 황교안.
대통령.
Thank you.
Of course, of course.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Come from U S A.
어디였어요? United States.
유에스에이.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Thank you.
아까 그 같은 팀이 아니었어요?
아니, 저분은 또
아까 같은 팀이 아니었어?
다른 팀.
예, 자, 그러면 예. 자, 감사합니다.
같이 사진 좀 찍을 수 있어요?
예, 그래요. 예.
자. 오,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 안에 여기 건물을 씁니다.
어, 어, 아, 여기 계셨어요?
저도
어, 음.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지킴이를 해요.
어, 그렇구나.
아, 네.
일주일에 한 번씩.
두 번씩 하고.
어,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저 오 년
오 년 됐어, 오 년.
오 년. 아유, 고생하시네.
예?
처음 출발할 때, 시작할 때부터 하셨구나.
예. 여기 들어가셔갖고 여기 사진이 괜찮아요.
아, 지, 지금은 시간이 없어요.
아, 그러면 그 앞에 서 있죠.
그냥 앞에 찍었으니까.
요, 요렇게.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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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림 나오게.
오케이. 자, 요거 그림 나오게.
아, 요 영어 그림 나오게. 네. 자, 사진, 요, 요렇게 나오게 사진을.
자, 찍습니다. 자, 하나.
우리 광.
예, 파이팅.
화이팅! Thank you.
야, 우리 같이 온 분들,
수고했습니다. 같이 한번 다 사진 찍으시죠.
같이 온 분들 다 오세요. 다 오세요.
자, 이쪽으로 모이세요.
자, 이렇게 다 오세요. 같이 온 분들, 같이 온 분들 이렇게 나눴어.
선거 사무원들 요 다 함께 다, 다.
나눴어. 아, 그 안 해도 괜찮은데 하여튼 다 오세요. 예. 어, 다 오세요, 다 여기.
아니, 다, 다. 따닥따닥 쓰세요 그냥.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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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우리 저 얼굴 가리지 말고.
예, 얼굴은 가리지 말고.
자, 우리 응원하는 마음으로. 자, 힘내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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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미동맹하면 화이팅입니다. 한미동맹!
화이팅!
한미동맹!
화이팅!
한미동맹!
화이팅!
오케이, 좋습니다.
황교안 화이팅!
네, 황교안 하면 화이팅합니다.
오, 당신 또 어떻게 왔어?
빨리 오세요.
황교안!
빨리 와요.
화이팅!
자, 빨리 오세요.
화이팅!
다, 다 와요.
황교안!
사모님 오셨습니다.
우리 여사님 오셨어요.
우리 최재형 사모님 오셨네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오오오.
예, 그렇게, 그렇게. 예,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쓸게요. 럭키 세븐
황교안!
황교안, 화이팅!
황교안 화이팅!
안 맞아.
황교안! 화이팅!
대통령 황교안 화이팅!
한미, 한미 동맹을 지켜야 된다는 분들은 다 오세요.
대통령
오세요, 오세요.
한미동맹 나오세요.
한미 동맹 때문에 온 거거든.
예, 한미동맹.
예. 자, 여기 좀 들어, 예, 들어오세요. 다, 다 들어와요. 다 여기도 오고.
이진아 찍어줘.
다 오세요. 오세요. 한미 동맹을 사랑하면 다 오세요. 예, 예. 자, 다 오셨어요?
예.
자, 우리 한미 동맹 화이팅 합시다.
한미동맹.
한미 동맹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미 동맹 화이팅!
한미동맹
한미 동맹 화이팅! 한미 동맹 화이팅! 숙이면 다 되는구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기호 칠 번 화이팅!
예, 그래.
화이팅!
아, 요걸로. 어.
이렇게 백 장 찍어야지 한 장 던져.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아, 그래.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네, 아유, 땀 흘리면서 참. 우리 둘이 한번 같이 찍읍시다. 둘이. 저기 누가 사진 한번 찍어줘요. 우리 둘이.
박 국장.
우리 우리 둘이 찍자. 양쪽에서 여사님하고 이리 와요. 여사님하고 이리 와.
우리 박 국장님. 아니, 같이 해. 같이 와, 같이.
아구스파이 요 다, 요 지, 지킴이 대표입니다.
오, 그래, 그래.
요, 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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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멋지다.
양쪽에서 하고
오케이.
일곱. 일곱.
럭키 세븐 황교안
화이팅! 화이팅! 황교안!
화이팅!
황교안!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돼지같이 나와가지고 제가요.
누가? 내가.
내가 다 했지.
제가요.
내가 다 했지.
이렇게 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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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제가 보고 찍을래요.
오케이.
돼지같이 안 나오게.
오, 너무 잘 나왔다.
아, 이렇게 해서
오케이. 괜찮아요? 오케이. 됐어요? 한 번 더.
너무 잘 나왔어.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요 다음 또 일정이 있어서 먼저 갈게요. 이리 와, 이리. 같이, 같이 한번 찍어.
제 같이 데리고 왔습니다.
어, 어, 잘 있어요. 자, 우리 여기.
아, 여기서?
뭐, 누가 찍겠지.
해주는 사람은 없는데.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황교안 화이팅!
파이팅.
황교안 화이팅! 황교안 화이팅!
파이팅. 사진 찍었으면 전달해 드리세요. 예, 그냥 가지 말고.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이재경 동자 화이팅!
자, 감사합니다.
총리님, 총리님.
대통령 황교안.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건 어디 군복인고?
황교안 화이팅!
아,
네.
황교안 화이팅!
황교안 화이팅!
크게!
파이팅.
황교안 화이팅!
자, 감사합니다.
이거 보세요.
아,
두들겨 패주세요 이제.
알았어.
네.
감사합니다.
돌아가시면 바로 뒤에 차 있어요.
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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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교안.